63번입니다. 다음에 역함수가 이 친구래요. 자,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나요? 역함수는요, x자리에 y, y자리에 x 서로 이렇게 교환해서 대입하는 거죠. Y는 x의 대칭이니까요. 자, 그럼 여기 y자리에는 x, 여기 x자리에는 y를 대입합시다. 그럼 어떻게 되나요? X는 로그 2에 괄호 하시고요. Y 플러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되죠. 근데 마이너스 2가 반대편으로 이렇게 넘어갈게요. 그러면 x 플러스 2는 로그 2에 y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요. 자, 그러니까 얘는요. 얘는 원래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2의 누구요? 요거 승은 얘랑 같다라는 거죠. Y 플러스 1은 2의 x 플러스 2승하고 같죠. 자, 그래서 플러스 1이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되겠네요. 고로 역함수는요, y는 2의 x 플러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small a는요, a는 2가 되겠고요. B도 2가 되겠고요. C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. 그래서 다 더하면 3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5번이 정답이 됩니다.